안녕. 자, 또 십팔 번 옥정고 작년 기출 또 같이 풀어보자. 일 학년 거. 자, 너의 를 구하시오. 요거 이제 구간 나눠서 풀면 되는 문제야. 구간 나눠서 풀면 아무 문제 없는데, 구간 나누려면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 사이에 있을 때, 이보다 클 때 이렇게 세 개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아, 피디님이 지금 이런 표정을 짓고 있어가지고, 피디님 이렇게 생겼거든. 그래서 그리고 이기호 원장님 이렇게 생겼으니까. <laughs> 자, 어쨌든 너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너를 그려주는 게 좀 좋아. 그래서 얘를 그릴 수 있는가? 만약에 얘를 그릴 수 있다 그럼 넘어가셔도 됩니다. 네, 넘어가셔도 돼요. 자, 어쨌든 못 그리는 친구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걸 위해서 설명하는 거야. 자, 얘를 그리는 방법은 첫 번째, 특정점을 지난다. 특정한 점은 뭔가 이제 대입하고 싶은 게 있지. 여기 이분의 일 대입하고 싶고 여기 이 대입하고 싶잖아. 그럼 특정한 점을 찾아줄 거야. 두 번째는 직선이면 모두 연결돼 있다. 내가 얘를 절대값을 풀어낼 때 플러스를 붙이든 마이너스를 붙이든 어쨌든 다 일 차식으로 나올 거고, 일 차식으로 나오면 어쨌든 결과가 항상 직선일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데 뭐 이상한 곡선이나 이런 게 생기진 않을 거야. 또한 모두 그냥 잘 부드럽게 연결돼 있다. 부드럽게 빼고 그냥 연결돼 있다. 세 번째는 기울기에 대한 판단만 하면 되는데, 초보자 입장에서 그냥 양 어느 정도만 판단하면 됩니다. 세 가지를 기준으로 한번 그려볼 건데 잘 보세요. 자, 특정한 점을 잡는 방법은 그냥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대입하세요. 자, 이분의 일 한번 대입해보자. 그러니까 이거를 하나의 함수로 보고 대입하라는 거야. 그럼 여기다 이분의 일 대입하면 여긴 영이지만 여기다가 이분의 일 대입하게 되면 계산하자. 이분의 일, 이분의 삼 계산해주면 삼이 나오네. 이렇게 나오겠네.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여기다 이를 대입할 거야. 이 대입하고 싶게 생겼잖아. 이 여기다 대입해. 그럼 여기는 사에서 일 빼니까 또 여전히 삼. 특정한 점을 무조건 지날 겁니다. 찾아주고, 그 다음에 어차피 x가 이분의 일일 때랑, 아, 너 드드득 잘하는디. 자, x가 이분의 일일 때를 기점으로 또 x가 이일 때를 기점으로 얘는 이제 부호가 바뀌고 얘도 부호가 바뀌네. 그럼 그걸 이용해서 자, 이분의 일, 삼 찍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 삼 찍어주고, 그 다음에 직선이고 모두 연결되어 있다며. 그러면 여기는 고민할 것도 없이 그냥 연결이네. 이렇게 이어주세요. 너무 간단하죠? 여기가 문제인데 여기는 아까 얘기했던 기울기를 사용할 거야. 생각해보자. x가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 얘네들은 음수잖아. 얘도 음수지? 그럼 마이너스를 붙여서. 그럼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엑스니까 이렇게 감소하게. 여전히 x가 이보다 크다? 그럼 얘는 플러스로 나오겠네. 아, 플러스로 나온다는 게 아니라 양수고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겠네. 그럼 그대로 나오면 이엑스랑 이엑스 더해주면 사엑스. 그러면 기울기가 사예요. 여기 기울기 살짝 체크해주고 여기 기울기 살짝 체크해주면 간단하게.
자, 이런 식으로 세 가지를 모두 정리한 다음에 그림을 그리면 어떤 식으로 절대값이 나오든 전부 다 그릴 수 있다. 근데 사실 더 확장판도 있는데 그건 또 여전히 우리 학원 다녀야 배우겠지, 그치? 자, 어쨌든 자, 여기가 지금 현재 y좌표가 삼이야. 그럼 내가 여기다가 y 카메라 봐야지. y는 오를 그릴 건데 y는 오를 그릴 거면 얘보다는 위에 그려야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오를 그려준다. y는 오. y는 오를 왜 그려요? 너의 그래프가 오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y는 오로 비교하는 거지 뭐. 자, 그럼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건, 자, 이 노란색이, 노란색이 잘 보이나요? 초록색이랑? 노란색의 그래프가 초록색의 그래프보다 아래쪽에 있는, 그럼 여기 영역이잖아. 그럼 당연히 여기만 구하면 되네. 여기 같이 구해볼 거야. 자, 삼각형 그려주세요. 이거 기울기 이용해서 푸는 거 연습하시면 좋다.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 하나 만들어주고, 현재 여기, 여기 y좌표가 오, 여기가 삼. 그럼 빼면 뭐야? 이잖아. 근데 얘 기울기가 사라며. 마이너스 사긴 하지만. 그럼 얘분의 얘가 사야 돼. 그럼 여기 이분의 일이지. 이분의 일분의 이가 사니까 길이를 얘기한 거야, 얘들아. 마찬가지지. 여기도 기울기가 사. 근데 여기 길이가 이. 그럼 여기 기울, 길이가 이분의 일이겠네. 따라서 여기 좌표의 x좌표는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뺐으니까 영. 여기 x좌표는 이에서 이분의 일 더했으니까 이분의 오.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해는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오 들어가 있으니까 이분의 오보다는 작다 해서 답이 내게 어딨지? 답이 어, 영부터 이분의 오, 사 번 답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한 번 더 복습하면 좋고, 만약에 모르겠으면 로직트리 오시면 됩니다.